어, 멀리서 보면은 그 예술적인 건축물 같지 않으세요?
네. 음, 건물 같, 건축물 같.
네. 어, 노블 공기청정기는요, 건축 디자인의 핵심적인 요소들을 충실하게 표현해낸 것 같아요. 이게 간결하고 대담하고 직선 처리로 모던한 아키텍처와 유사한 특징들이 보이는데요. 네. 많은 디자인 전문가들이 말하시는 게 있어요. 하나같이. 음. 디자인은 더하는 것보다 네. 빼는 게 어렵다라고 많이들 하시거든요. 네. 어, 더욱이 가전제품은 기능적인 장점을 포기하기 어렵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디자인이 투박하거나 과하거나 혹은 정형화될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런데 이런 점에서 볼 때 코웨이가 얼마나 많은 고민과 노력을 기울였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예.
네.
세계에서 유명한 디자인 공모전에서도 디자인의 우수성을 인정받았다고 해요.
네. 그 중에서도 그 노블 공기청정기가 수상한 Red Dot Design Award는요, 독일에서 진행되는 어워드인데요. 단순한 미학적인 부분을 넘어서서 기능이나 산업적으로도 완성도가 높은 작품들만 철저하게 선정해서 수상하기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. 네. 아무 작품이나 선정되는 공모전이 아니기 때문에 그 Red Dot Award 수상했다라는 말은요, 코웨이 노블 공기청정기가 뭐 디자인이나 기능적인 면에서나 세계적인 수준을 인정받았다라는 걸 의미를 합니다.
그러니까 소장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모던하고 프리미엄을 넘어서 더 대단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
맞아요. 네.
네.
터치가 될 때 반응하는 히든 디스플레이 버튼만 봐도 코웨이가 얼마나 많은 부분에 신경을 썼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죠? 디자인에 영향을 주는데도 그 컬러가 큰 몫을 하는데요. 노블 공기청정기는 이제 가까이서 이렇게 보시면 그냥 단색이 아니에요.
맞아요. 아, 그러네요.
네, 그냥 내추럴한 컬러의 질감까지 이렇게 표현이 돼 있거든요.
예.
그 네 가지 컬러가 출시되어서 집안의 컬러톤이나 분위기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은요, 어디에 두어도 아주 조화롭고 하나의 인테리어 소품처럼 음. 공간에 잘 매치를 할 수가 있어요. 네.
네. 근데 제가 이제 집마다 이렇게 가보면 인테리어 잘 된 집 보잖아요. 그럼 컬러 매치 하나하나에 신경을 쓴 게 다 보여요.
맞아요.
네.
제가 좀 덧붙여서 설명을 드리자면 노블 공기청정기에는 자연에서 영감을 얻은 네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. 하얀 대리석을 닮은 포슬린 화이트, 해변가의 고운 모래 같은 샌드 베이지, 조약돌의 색을 반영한 pebble gray, 그리고 나무에서 영감을 얻은 임페리얼 브라운. 그러니까 딱 봐도 고급스러움이 느껴지는 색들인데 여러분들은 어떤 색이 각자 마음에 드세요?
그렇죠.
저는 이제 보니까 pebble gray를 전 선택할 것 같아요.
어.
아무래도 보니까 이 컬러에서 오는 그 묵직함 때문에 안정감, 신뢰감, 좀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그런 분위기들이 나오는 것 같아서 저는 pebble gray <laughs> 선택할 것 같아요.
저는 개인적으로 캠핑 다니는 걸 좋아해서 나무색, 요 임페리얼 브라운이 참 마음에 드는 게 이게 요즘 좀 핫한 약간 원목색 아닌가요, 이게?
아, 네. 음. 그렇죠. 뭐 원목은 언제나 사랑받는 자연의 컬러예요. 이렇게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들은요, 눈도 편안하고요.
네.
기존의 디자인과도 잘 섞일 수가 있어요. 이 컬러에서 오는 내추럴함, 어, 주변 환경을 좀 한층 더 편안하고 밝게 해주고요. 음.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기본이 되는 컬러가 좀 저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그럴, 예, 예.
그래서 포세린 화이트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요.
아, 예. 다 다르네, 우리가.
아, 그렇죠. 일반적인 화이트 컬러가 아니라 고급스럽게 대리석 질감이 나는 컬러라서 더 제가 끌리는 것 같아요.
음.
네.
아무래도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컬러이기 때문에 어느 공간에나 자연스럽게 매치가 된다는 점이 아주 매력적이고요.
네.
지금 보고 계신 여러분들도 각자 집안 인테리어에 따라서 혹은 취향에 따라서 네 가지 컬러 중 하나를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집집마다 그 실내 컨디션이 다 다르잖아요.
그렇죠.
그리고 그래서 노블 공기청정기는 컬러뿐만이 아니라 공간에 따라 선택할 수 있도록 세 가지 평형이 준비되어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 십오 평형, 이십 평형, 삼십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보통 거실에는 뭐 이십 평형을 쓰시고요. 거실 공간이 좀 크실 경우에는 삼십 평형을 쓰시고 침실이나 서재방 같은 방 공간은요, 십오 평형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음, 어디에도 매력적인 디자인과 컬러에 그리고 컨디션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는 평형 모델까지 노블 공기청정기 첫인상을 한마디로 하면 공간의 혁신이다.
맞습니다. 이름은 공기청정기지만 공기를 넘어 공간까지 살려주는 코웨이 노블 공기청정기입니다.